안녕하세요. 책 읽는 손입니다. 오늘은 다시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1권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읽었던 부분에서 저번에 읽었던 부분이 12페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어디 보자. 13페이지까지 전부 다 읽었습니다. 13페이지에서는 아니죠. 13장에서는 로버트와 마리아가 사랑을 나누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첫 번째로 로버트의 고뇌. 어떤 고뇌냐? 일과 사랑에 대한 부분인 것 같은데 자기가 해야 할 임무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리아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장면이 꽤 길게 나옵니다. 문학적으로 꽤 인상 깊었던 부분이었어요. 두 번째로는 전 아직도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여기 나오는 필라르 아줌마가 했던 말인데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면 땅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이야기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성행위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사랑을 해서 그런 건지 그 부분이 좀 재미있더라고요. 필라르가 집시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라르가 집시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아줌마인 줄 알았는데 그리고 필라르의 역할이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필라르는 마리아에게 굉장히 강압적이기도 한데 결국 목적은 뭐였냐면은 필라르는 마리아를 보호해주는 거의 어머니 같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다리를 파는 장면이 전혀 나오지 않는 거 보니 아무리 봐도 2권에서 나올 것 같네요. 오늘 이제 13장을 끝냈으니 내일은 아마 이거를 다시 읽을 것 같진 않고 레미제라블을 읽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독서 모임 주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길더라고요. 그럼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